자, 이어서 미서부에 거주 중인 구십 년생 음악에 조예 깊은 글로벌 마인드의 회계사 미혼 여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미국 명문대 석사 졸업했습니다. 회계학을 전공했고요. 현재 회계사로 일하고 있고 연봉은 십육만 불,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여성입니다. 아버님이 대기업 주재원으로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자랐고요. 고등학교 때부터는 미국에서 혼자 유학 생활을 한 독립심이 강한 여성입니다. 본인은 유학 생활은 물론 독립적이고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늘 격려하고 지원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가장 존경하는 분으로 부모님을 먼저 떠올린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현재 한국에서 탄탄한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여성분도 경쟁관념이 좋아서 코로나 이전에 본인 집을 구입해 놓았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상당히 안정이 되어 있고요. 어, 음악에 또 조예가 깊어서 비올라와 피아노 연주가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비올라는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한 적도 있고요. 피아노는 교회에서 반주를 오 년 이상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는 요즘 핫요가 그리고 골프에 빠져 있고요. 시간이 날 때는 주변 산책하는 걸 좋아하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바닷가 하이킹도 즐겨 한다고 합니다.
네, 이분 외모도 굉장히 출중하다라고 합니다. 성형을 일도 안 한 완벽한 자연미인이라고 하시네요.
음, 사실 청소년기에 혼자 유학 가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한참, 예, 뭐 너무 두려움도 많고 이럴 시기인데 이분은 청소년기에 본인이 이제 혼자 유학을 가서 명문대에 들어가고 그리고 전문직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정말 본인 스스로 굉장히 본인에 대한 책임을 지고 성실하게 생활하는 여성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거기다가 이제 본인 집도 마련을 해 놓으셨고 부족한 부분을 정말 찾을 수가 없는 분인 것 같아요.
네, 음악과 뭐 운동도 꾸준히 하고 삶의 여유를 찾고 있는데 저는 아까 하이킹을 해변가에서 하신다는 <laughs> 얘기를 보고 역시 미국의 그 서부의 좋은 날씨에서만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
음. 네.
정말 사는 것처럼 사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멋진 분이 찾는 이성은 또 어떤 분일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처럼 부모님을 존경하고 화목한 집안에서 자라 가정의 소중함을 알고 있는 분, 자기 일에 열정을 가지고 능동적인 분, 운동 하나는 할 줄 아는 분, 이렇게 있네요. 네, 화목하게 성장하고 또 일 잘하고 운동 잘하는 남성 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분이 굉장히 좀 똑부러진 게 남성의 뭐 현재의 경제력 이런 거보다도 그 미래 가능성을 더 많이 본대요.
음,
사실 이것도 정말 혜안을 가진 분만 볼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자신감이 있는 남성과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진짜 본인이 독립심 강하고 또 스스로 잘 해결해 나가시니까 이런 분이라면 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비슷한 결을 맞는 사람들이 같이 만나면 훨씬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처럼 이분도 본인과 좀 비슷한 분과 만나면 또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맞아요. 자기 전문 직종에서 뭐 굉장히 좀 인정을 받고 있는 분이니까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음악도, 음악적 재능도 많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분인데 이분 꼭 만나보시길 부탁드리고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희 줄리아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